저는 이 시나리오를 보고 사실 어, 이 대본이 나한테 온 거에 대해서 굉장히 신기하면서 감사했어요. 그리고 어, 이렇게 여자 배우로서 보여줄 수 있는, 연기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 캐릭터여서 감사하기도 했고, 그리고 그만큼 제가 좀 잘 표현을 해서 좋은 호응을 얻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유인영 씨는 어떠세요?
네, 저도 선배님하고 거의 비슷한 생각인데요. 일단 어, 아무래도 요즘에 남성 위주 영화들이 많다 보니까 여자 연기자들이 이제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저도 제가 이런 캐릭터 여자 여- 위주의 영화 자체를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감사했고요. 저희 영화로 인해서 많이 바뀌지는 않겠지만 <laughs> 그래도 조금이나마 어, 이렇게 여자 여성분들 위주의 영화들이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요. 스크린에서 뭐 멋진 남자 배우들의 향연을 보는 것도 여자분들에게 어떻게 보면 큰 즐거움이겠지만 여자 특유의 그런 감정들을 느끼고 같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영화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시작을 여교사가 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질문 좀 받아볼게요.